누구누구 씨 어디 계세요? 어, 왜 안 오시는 거예요? 지금 이제 시작, 회의 시작하는데. 아, 저 오늘 회사 안 가요. 에? 무슨 일 생기셨어요? 뭐 딱히 뭐 일 있는 건 아닌데 그 혹시 데이식스 아세요? 어, 예, 들어본 것 같아요. 거기에 이제 영케이라고 있는데 그분 그 사람이 저 회사 안 가도 된대요. 예? 하여튼 그런 걸로 아시고 오늘 안 갈게요. 다음에 뵐게요. 가고 싶을 때 갈게요.
될 텐데.
부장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함께 해야죠. 어, 강 과장 너는 뭐 달달하게 여기 부르고 이렇게 파트를 나눠줬었던.
음. 어, 아이디어 딱깔센 했으면 좋겠어. 얘들아.